사명이 평만하면, 이게 눈 밑에 여기를 사명이라고 그래요. 이게 또 무슨 말이냐? 두 눈을 소위 음과 양, 해와 달의 그 정기로 봐서 왼쪽 눈은 해님을 상징하고 오른쪽 눈은 달님을 상징해서 그 일월지정이라 하는데, 이 전체를 분석할 때 여기를 소위 태양궁이라고 하고, 이 눈동자를 중양이라고 하고, 이 꼬리에 있는 이 부위를 소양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태양, 중양, 소양. 안쪽에 흰자 위에 있는 이 부위가 태양이고, 이 바깥쪽은 소양이고, 눈동자 이 전체를 중양이라고 그래요. 가운데 중축. 그리고 이쪽도 똑같아요. 왼쪽도 이게 다만 음과 양이 다르니까 이 부위를 태음이라고 하고, 동자를 중음이라고 하고, 끝에를 소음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태음, 중음, 소음. 그래서 왼쪽 눈을 이걸 햇님에 비유해서 이걸 삼양이라고 하고, 태양, 중양, 소양, 삼양. 이건 이제 왜 오른쪽을 달님에 비유해서 이걸 태음, 중음, 소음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걸 삼양삼음이라고 그래요. 왼쪽 눈을 삼양, 왼쪽 눈은 태양이니까 삼양이 되고, 태양, 중양, 소양, 태음, 중양, 태음, 중음, 소음, 그래서 이게 삼음이 되는 거예요. 왼쪽 눈은 삼양, 오른쪽 눈은 삼음. 그래서 삼양 삼음이라고 해야 되는데 삼음이란 말은 생략하고, 그래서 여기 삼양이 평만하면 이렇게 이건 생략하고서 사명이 평만하면 그러면 이게 태양, 중양, 소양인데 지금 와잠 얘기를 했잖아요. 와잠까지도 여기를 이연저리, 중앙, 끄트머리 여기를 다 같이 태양, 중양, 소양 그래. 그래서 밑에까지 다 포함해서 흰자위와 검은자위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원칙적으로는 바로 이거죠. 태양, 중양, 소양인데 이걸 밑에까지 다 포함해서 이렇게 이걸 3등분 해가지고서 이렇게 태양, 중양, 소양 그리고 그냥 합쳐서 그죠? 이 와잠을 얘기할 때 이걸 그냥 사명이 평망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아주 두루뭉실. 이 상서가 이래서 사람 홀탕 먹여요. 두루뭉실을 이렇게 해놨어, 표현을. 이건 초보자들이 상 공부할 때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해요. 뭐라? 예. 이 도면이 있어요. 도표, 도면이 다 있어요. 태양, 중양, 소양을 해놓았는데, 이것까지 다 합쳐서 이렇게, 예? 그래서 두루 묶어서 이렇게 두루 뭉수리로 얘기를 해. 이게 잘못된 거죠. 이 사명이 평만하면 이건 바로 이 밑에 이 사명이 바로 이 살비듬이 아주 풍만하면은 이 자손이 아주 크게 발전해서 나로 하여금 부모로 하여금 복덕을 누리게 하는 거죠. 그거예요. 그래서 사명이 평만하면 내가 아주 살비듬이 좋으면은 가득하라는 거예요. 가득할 만자 아주 살비듬이 가득하게 아주 뻥을 잔뜩 먹고 누에가 석잠을 자고 나오면 토실토실 살이 찌죠. 그런 식으로 그냥 평만할수록, 즉 가득할수록 살비듬이 아주 풍만할수록 좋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아손복록의 영창이요, 그 자손이 크게 복록을 이룰 수 있는 정도로 발전할 것이요. 영창이란 창은요 크게 발전한다는 의미예요. 그걸 자손 창달이라고 하는데, 발달달자 자손이 크게 발달해서 영창한다. 와잠이 은은이면, 은은 와잠이지. 은은하게 와잠이 좋으면 그러니까 와잠이 빈약하지 않고 여가 찌글찌글 말라붙지 않고 아주 은은하게 풍만하면은 자식 환수 청귀요. 그 자식궁, 이건 아들자 딸식자죠. 원래 딸식자는 이렇게 계집여변에다가 그게 쓰죠. 딸식. 아들이 가장 귀하지만은 딸도 그 다음으로 귀한 거죠. 비록 남의 집에 출가 외인이지만 신장을 떠나서 시집으로 가서 그 시집에 대를 이어주는, 그것도 또 그래야 또 그 딸이 크게 말년에 영화를 볼 것이고, 그 자식이 환수 청귀요. 이 도로야 환자를 많이 써요. 상서에는. 그걸 강조하는 거죠. 그 자식이 아들 딸이 아주 도로야 말이야. 아주 청귀하게 아주 맑을 청자, 귀할 귀자. 참 의미심장한 얘기죠. 이 청귀란 말. 왜 청귀란 말을 쓰죠? 그냥 귀하면 귀한 거지. 자손 청귀라. 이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상법의 요지는 말이에요. 이 상을 볼 때 상이란 무엇인가? 상이란 무엇인가? 한다는 거예요. 근데 기는 어떻게 봐야 하는 기준점이 있어요. 어떠한 그 이론적 기준을 가지고 보느냐, 이론적으로. 귀는 맑아야 되죠. 귀가 탁하면 안 되죠. 천하만사가 다 이런 거죠. 맑으냐, 흐리냐, 흐릴 탁자. 하늘에 오늘 날씨가 하늘이 맑으냐, 흐리냐, 구름이 꼈느냐, 구름이 끼지 않았느냐. 중요한 얘기죠. 한 여름 석 달 구름이 끼어가지고서 계속 비만 오고, 날씨가 흐리면요, 그 해 농사는 다 폐로이라. 바로 흉년이 드는 거예요. 흉년. 아우, 털어버려. 이거 좋은 거죠. 그저 맑아야죠. 이 사시사철 이 기후가 맑다는 건 얼마나 좋은 거예요. 그게 천기다. 하늘의 기운. 예.
땅의 기운, 우리 인간의 기운, 이 하늘과 땅의 기운을 그대로 받고 태어난 것이 바로 우리 인간, 만물의 영장이란 말이에요. 얼마나 맑은 기운을 타고났느냐. 맑은 사람은 귀하고 탁한 사람은 탄산하죠. 가장 혐오스러운 글자에 천하고, 그래서 이걸 청귀탁천이라고 그래요. 청즉귀요, 탁즉천이요. 청귀탁천, 이 하나 공식이에요. 그래서 맑은 자손이, 즉 맑은 귀한 자손이 태어난다. 청귀한 아들을 둔다, 딸을 둔다는 거는 우선 이 눈의 기운이 맑아야 돼요. 엄마 아빠의 그 눈이 맑아야 그 맑고 귀한 아이를, 옥동자를 얻죠. 아들이고 딸이고. 또 누당이 심함하면 바로 이 밑에 와잠이 또 빈약해서 꺼지던지, 여가 푹 들어간 사람이 있어요. 여가 대개 들어간 사람은요 색깔도 나빠요. 색깔이 아주 거무스름하게 아주 찌들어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참 자손궁에 큰 기대를 하기 어렵죠. 그런 사람은 이제 이 신체 오장육부에 그 보링을 좀 해야 할 필요가 있죠. 보링을. 우선 신장 기운을 다스려서 신장을 강화시키든지 체질을 맑게 만든다든지. 누당이 너무 깊으면 그래요. 깊을 심자, 빠지람자. 이 빠지람자는 많이 쓰죠. 옥편에 보면 빠질함이라고 되어 있는, 빠질함이라면 잘 이해가 안 가죠. 요새 말로 쉽게 말하면 푹 꺼졌다, 꺼질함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푹 꺼진 거예요. 빈약해서 여가 너무 함몰, 그걸 함몰이라고 그러죠. 함몰되면요, 참으로 걱정되는 거죠. 자손에 있어서. 이런 정령고 남녀 무연이요, 즉 아들 딸과 인연이 약하다. 남녀 무연, 자녀와 인연이 약하다. 남녀 무연. 가장 슬픈 얘기죠.
자손과 인연이 약해서 이게 아들 두기가 어렵죠. 아들을 두기 어렵고 이제 딸은 둘 수 있어요. 딸은 막 많이는 못 두지만 하나 둘. 그런 식으로 그 아들의 그 득남을 잘한다는 건 참 대단한 복덕이죠. 복덕. 우리 일생의 가장 큰 복덕은 바로 그거지. 자손을 잘 두는 거. 그래서 결혼을 하는 목적이 거기에 있는 거죠.